대구광역시 달서구 아파트 가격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최근 2개월 최대 하락한 아파트 14개 단지입니다. 최대 3억 9천만원에서 2억 5천만원까지 하락했고 이제는 아파트를 매수해도 되는지 검토하실 수 있도록 달서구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기 시작한 2020년 2월 시세와 분양가를 그래프로 비교해 보았습니다. 하락 14위입니다. 달서구 월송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월배 34평입니다. 총 932세대 2014년에 준공되었습니다. 23년 4월 4억 5천만원에 거래되며 최고가 6억 9,800만원 대비 2억 4,800만원 하락했습니다. 최근 거래된 4억 5천만원은 2020년 2월 대비 2,500만원 낮은 가격입니다. 하락 13위입니다. 유천동에 위치한 진천역 AK그랑폴리스 33평입니다. 총 1,669세대 2013년에 준공되었습니다. 23년 4월 3억 7,500만원에 거래되며 최고가 6억 2,800만원 대비 2억 5,300만원 하락했습니다. 최근 거래된 3억 7,500만원은 2020년 2월 대비 5,750만원 낮은 가격입니다. 하락 12위입니다. 감삼동에 위치한 삼정 브리티시 용산 35평입니다. 총 767세대 2013년에 준공되었습니다. 23년 4월 4억 1,500만원에 거래되며 최고가 6억 7,500만원 대비 2억 6천만원 하락했습니다. 최근 거래된 4억 1,500만원은 2020년 2월 대비 1억 1,000만원 낮은 가격입니다. 하락 11위입니다. 월송동에 위치한 월성 래미안 33평입니다. 총 760세대 2006년에 준공되었습니다. 23년 3월 3억 3천만원에 거래되며 최고가 5억 9천만원 대비 2억 6천만원 하락했습니다. 최근 거래된 3억 3천만원은 2020년 2월 대비 5천만원 낮은 가격입니다. 하락 10위입니다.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 이편한 세상 33평입니다. 총 1097세대 2009년에 준공되었습니다. 23년 3월 4억 5,800만원에 거래되며 최고가 7억 2천만원 대비 2억 6,200만원 하락했습니다. 최근 거래된 4억 5,800만원은 2020년 2월 대비 4,700만원 낮은 가격입니다. 하락 9위입니다. 본리동에 위치한 성당 래미안 이편한 1단지 32평입니다. 총 1036세대 2009년에 준공되었습니다. 23년 4월 3억 1,800만원에 거래되며 최고가 5억 8,500만원 대비 2억 6,700만원 하락했습니다. 최근 거래된 3억 1,800만원은 2020년 2월 대비 4,700만원 낮은 가격입니다. 하락 8위입니다. 상인동에 위치한 상인 푸르지오 32평입니다. 총 698세대 2010년에 준공되었습니다. 23년 3월 2억 9,900만원에 거래되며 최고가 5억 7천만원 대비 2억 7,100만원 하락했습니다. 최근 거래된 2억 9,900만원은 2020년 2월 대비 4,100만원 낮은 가격입니다. 하락 7위입니다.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 푸르지오 34평입니다. 총 1824세대 2008년에 준공되었습니다. 23년 4월 3억 6천만원에 거래되며 최고가 6억 3,300만원 대비 2억 7,300만원 하락했습니다. 최근 거래된 3억 6천만원은 2020년 2월 대비 4,500만원 낮은 가격입니다. 하락 6위입니다. 용산동에 위치한 대구 용산자이 34평입니다. 총 429세대 2024년 준공 예정입니다. 23년 4월 5억 6,253만원에 거래되며 최고가 8억 7,549만원 대비 3억 1,296만원 하락했습니다. 최근 거래된 5억 6,253만원은 분양가 대비 9,607만원 낮은 가격입니다. 하락 5위입니다. 유천동에 위치한 월배 2차 아이파크 34평입니다. 총 2,134세대 2016년에 준공되었습니다. 23년 4월 4억 1천만원에 거래되며 최고가 7억 2,500만원 대비 3억 1,500만원 하락했습니다. 최근 거래된 4억 1천만원은 2020년 2월 대비 1억 1,500만원 낮은 가격입니다. 하락 4위입니다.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 협성 휴폴의 33평입니다. 총 996세대 2016년에 준공되었습니다. 23년 3월 4억 1천만원에 거래되며 최고가 7억 3천만원 대비 3억 2천만원 하락했습니다. 최근 거래된 4억 1천만원은 2020년 2월 대비 1억 2천만원 낮은 가격입니다. 하락 3위입니다. 대천동에 위치한 월배 삼정 그린코아 포레스트 32평입니다. 총 1533세대 2021년에 준공되었습니다. 23년 5월 5억 1천만원에 거래되며 최고가 8억 8,010만원 대비 3억 7,010만원 하락했습니다. 최근 거래된 5억 1천만원은 분양가 대비 2,400만원 높은 가격입니다. 하락 2위입니다. 감삼동에 위치한 빌리브스카이 33평입니다. 총 504세대 2022년에 준공되었습니다. 23년 3월 5억 9천만원에 거래되며 최고가 9억 6,727만원 대비 3억 7,727만원 하락했습니다. 최근 거래된 5억 9천만원은 분양가 대비 700만원 낮은 가격입니다. 하락 1위입니다. 월성동에 위치한 월성 삼정 그린코아 에듀파크 32평입니다. 총 1392세대 2022년에 준공되었습니다. 23년 4월 4억 원에 거래되며 최고가 7억 9,230만원 대비 3억 9,230만원 하락했습니다. 최근 거래된 4억 원은 분양가 대비 1억 280만원 낮은 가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